제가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체험판이 떴습니다, 여러분. 예, 예.
太鼓の達人 Nintendo Switch バージョン。
닌텐도 스위치 버전! 노래 완전 좋아.
フリフリ演奏の遊び方を説明するよ。
네.
流れてくる音符が枠に重なった赤い音符はこう、青い音、大きな黄色い風船、うまく。
해본다. 어떤 노래가 나올까?
はじめ。
좀 어려운데?
終了。
조금 어렵네, 이거. 예. 타이밍 조정합시다. 이런 거 타이밍을 조정해줘야지. 진동 조정 개시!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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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다시. 오케이.
はじめ。
괜찮은데?
終了。
모션 인식 제대로 되네요. 오호. 어... 자, 이제 노래를 한번 연주를 해보도록 하죠.
モードを選ぶドン。キャラクターを選ぶドン。ビッグドン。
이크덩 아자덩.
曲を選ぶドン。
노래가 두 개밖에 없어요.
難しさを選ぶドン。
어려운 거 합시다.
操作スタイルを選ぶ。始まるドン。
이 노래 진짜 좋아요. 빵짱거짱 짱거짱 짱.
ほらね one two 三四リズムに合わせ体を預けて Swinging with me 素直な気持ち絶対全開全部振り切れ。
어려워!
そんな顔してしょげてないで、ほらもっともっともっと弾けてみよう。みんな一緒にフリフリでノリノリ、あの子もノリノリ。
와, 어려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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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려워.
あれこれそれぞれのリズム。
まだダメ、それまだダメなの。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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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요. 다시. 아, 이거 너무 안 맞는데? 안녕하세요 제이에스엠님. 아, 이거 너 예, 지금 제가 지금 약간 느려요.
モードを 選ぶドン。
게임 설정이 또 빨리 돼야 되니까 음표를 느리게 하면 되나? 네, 음표 빨리 하면 되는 건가? 아니 아니, 아니, 음표를 느리게 하면 될지도 몰라요. 혼자이신 것 같기도 해요. 플러스 수치가 클수록 음표 판정의 위치 타이밍이 빠릅니다. 아, 빠릅니다. 약간 느리게 해야 되겠네, 그럼. 아니, 컬러 흑백관님 계셨네. 이게 체험판이 나와서 제가 잠깐 해보는 거예요. 금방 끝낼 거예요. 괜찮나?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다시 한번 해볼게요. 아까 노래.
モードを選ぶドン。
자, 신나는 노래를 다시 한번 들어보도록 하죠.
キャラクターを選ぶドン。いくドン。曲を選ぶドン。
ほらね、one two
호리호리 놀이놀이.
スタ を選ぶドン。
three リズムに合わせ体を
다시 가자.
操作スタイルを選さあ、始まるドン。
預けてSwimming with me 素直な気
제타이 제타이 와르마라. 가자 가자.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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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어, 괜찮아.
ほらね one two three リズムに合わせ体を預けて Swimming with me 素直な気持ち絶対全開全そんな顔してしょげてないで、ほらもっともっともっと弾けてみよう。
어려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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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려워.
みんな一緒にフリフリでノリノリ、あの子もノリノリ。
아, 어려워, 어려워, 어려워.
あれこれそれぞれのリズム。
어. <laughs> 좀 쉽게 합시다. 너무 어렵다 이거. 좀 익숙해져야 될 것 같아요. 이, 이게 모션 인식으로 치는 거라서 좀 익숙해져야 될 것 같아요.
曲を選ぶドン。
ほらねone two three
難し さを選ぶドン。
보통으로 합시다. 보통으로.
体を預けて
操作スタイルを選ば。始まるドン。
자, 여러분 신나는 노래를 들어보도록 하죠. 자, 가도록 하죠. 후리후리 노리노리. 얼쑤!
ほらね one two three リズムに合わせ体を預けて Swinging with me 素直な気持ち絶対全開振り切れ、そんな顔してしょげてないで、ほらもっともっともっと弾けてみよう。
데타이
みんな一緒にフリフリでノリノリ、あの子もノリノリ。
노리노리.
あれこれそれぞれのリズム。まだダメ、それま だ ダメなの。
좋아 좋아 좋아. 헤이 헤이 헤이.
そうはそうはお願いね。このドキドキ 抑えて強い勇気に変えて。
오, 좋아 좋아 좋아.
ほらね one two three リズムに合わせ体を預けて Swinging with me な気持ち絶対全開で振り切れ、そんな顔してしょげてないで、ほらもっともっともっと弾けてみよう。
노래 진짜 좋다.
みんな一緒にフリフリでノリノリだから one two three その手を伸ばし掴んだチャンスを離さないでね。頑張ってきたみんな相性最高絶好調。そこから見える景色輝き、きっときっときっときらめくはず。君と一緒に
이 체험판 나왔다는 소리 듣고 지금 바로 하는 거예요.
気持ち一つにフリフリでノリノリ、やっぱみんな大好
체험판 끝내고 잘라고요. 아, 마지막 못했어. 아, 재밌네.
成績発表。
애새끼 합병.
自己ベストクリア。
<coughs>
上手に演奏できたドン。
아, 와, 어려운데 이거.
曲を選ぶドン。
き。ほらねone two three リズムに合わせから
難しさを選ぶドン。難しさを選ぶドン。
여러분이 모두 잘 아시는 노래를 한번 해보도록 하죠.
操 作スタイルを選ば。始まるド ン。
자, 모션 조작 갑시다. 아, 저도 하게 될지 몰랐어요. 그냥 갑자기 한 거예요. 한 세 시까지만 하고 끝낼 거예요, 이번 거는.
따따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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군대 영창. 아, 군대 영창 군대 군대 영창 군대 군대 영창 군대 영창 군대 영창 군 군대 영창 군대 군대 영창 군대 군대 영창 군대 영창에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따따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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다다다다다다다다. 군대 영창.
ごじゅっコンボ。
아! 지게는 재미없다고. 어, 그냥 그냥 그럭저럭 할만해요.
自己ベスト。
그럭저럭 할만해요.
クリア。上手。
맞아요. 군대 영창이라고 했어요. 군대 영창. <laughs> 아, 근데 좀 안 맞네 이거.
選ぶドン。
잠깐만요. 이게 좀 지금 제 화면이랑 이 치는 게 치는 게 좀 안 맞아요.
キャラクタ
그래서 그거 좀 맞춰볼게요. 너무 너무 안 맞는데?
モードを選ぶドン。
<coughs> 이거를 음표 위치가 우측으로. 음표 위치는 괜찮은 것 같은데. 연주 테스트. 아니요, 체험판이라 그런 것 같진 않아요.
はじめ。
아, 좀 애매한데 이게 맞나? 아, 모션 인식을 확인해야 돼요. 모션 인식을. 모션이 제일 재밌거든요. 아니요, 아니요. 그게, 그게 문제가 아니고 제가 이게 좀 화면이랑 나오는 게 약간 느려요. 그래가지고
終了。
아, 좀 애매한데. 딴, 딴. 십오로 해볼까요? <clears throat>
はじめ。
너무 안 맞아, 너무 안 맞아. 안 맞아, 안 맞아, 안 맞아, 안 맞아. 안 맞아, 안 맞아. 자동으로 맞춰주는 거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없네요. 아, 맞추기 힘들어요, 이거 없어가지고. 요새는, 요새는 자동으로 맞춰주는 거 다 있는데. 그러니까 막 데레스테도 자동으로 맞춰주는 거 있죠. 제가 때리면. 근데 없어가지고 다시 한번 해봐야죠 뭐. 오늘은 이 노래로 끝을 낼게요.
モ ードを選ぶドン。キャラクターをエイクドン。
이걸로 끝을 내고
曲を選ぶドン。
돌아보네.
難しさを選ぶドン。
어려운 갑시다.
スタイルを選ぶ。始まるドン。
가자. <laughs> 여러분 신나는 노래 들어봅시다. 원, 투, 쓰리, 포.
ほらね one two three リズムに合わせ体を預けて Swimming with me 素直な気持ち絶対全開全部振り切れ、そんな顔してしょげてないで、ほらもっともっともっと弾けてみよう。みんな一緒にフリフリでノリノリ、あの子もノリノリ。
어려워. 진짜 어렵다.
あれこれそれぞれのリズム、まだダメ、それまだダメなの。そわそわお願い
아, 이거 너무 어려워 이거.
このドキドキ抑えて強い勇気に変えて、ほらで one two three リズムに合わせ体を預けて。
그 뭐, 잠깐만. 잠깐만, 잠깐, 잠깐만요, 잠깐만요. 그, 제가 지금 이게 어떻게 되는 거냐면, 스위치가 넘어와서, 스위치가 넘어와서, 그 다음에 그 캡처기를 통한 다음에 지금 열로 오는 거거든요.
モードを選ぶ
그래서 캡처기를 통한 다음에 오는 거라서 그 좀 느려요. 그래서, 그래서 제가 아까 티비 조정을 해서 맞췄던 건데 그 티비 조정이 잘 맞지 않으니까 한번 원래대로 다 리셋해 놓고, 다 리셋을 하고, 안녕하세요 임트리님. 자, 이렇게 하고, 자, 여러분 제가 잠시 동안 채팅을 못 봐도 네, 이해 좀 해주세요. 지금
モードを選ぶドン。
바로 가는 걸로 한번 해볼게요. 되면 좋을 텐데 안 될 것 같아서 지금 문제죠 지금.
キャ ラクターを選ぶドン。いくドン。
오늘 이 후리후리 노리노리 하고 오늘 태고의 달인은 끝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도록 하죠.
曲を選ぶドン。
ほらねone two three リズムに合わせ体を預けて Swinging with me 素直 な
難しさを選ぶドン。
자, 가자.
気持ち絶対全開全部振り切れ、
操作スタイルさあ始まる
자, 모션으로 되돌아갑니다 이번엔. 가자. 국채 잡기다 쿵. 여러분 죄송합니다. 지금 잠시 동안 채팅 못 봐도 이해 좀 해주세요. 그래, 잘 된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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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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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 좋아 좋아 좋아. 갑시다. 좋아 좋아 좋아.
ほらね one two three リズムに合わせ体を預け てSwinging with me 素直な 気持ち絶対全開全部振り切れ、そそんな顔してしょげてないで、ほらもっともっともっと弾けてみよう。
근데 어렵다. 어, 어려워 어려워. 어렵다!
一緒にフリフリでノリノ
아, 다시. <laughs> 어, 어, 어려워, 어려워.
曲を選ぶドン。
ほらね
이거는 좀 더 익숙해져야 될 것 같아요. 모션 인식 쪽은.
ほらね one two three リズムに合わせ体を預けて
難 しさを選ぶドン。操作したいさ始まるドン。
보통, 보통으로 다시 갈게요. 보통으로. 보통으로 다시 갈게요. 보통으로. 아, 돌아버리겠네. 아, <laughs> 미치겠네. 자, 여러분 이제 컴, 몇 콤보 이제 들으실 수 있을 거예요. 원, 투, 원, 투, 쓰리.
ほらね one two three リズムに合わせ体を預けて Swinging with me 素直な気持ち絶対全開全部振り切れ、そんな顔してしょげてないで、ほらもっともっともっと 弾け てみよう。
오, 좋아, 좋아, 좋아. 모션, 모션 인식 진짜 잘 된다.
みんな 一緒にフリフリでノリノリ、あの子もノリノリ。
틀, 틀었다.
あれこれそれぞれのリズム、まだダメ、それまだダメなの。
아, 또 틀렸네.
そうはそ う
빨리 고주 콤보 들어야 돼.
お願いね。
아, 틀렸어.
このドキドキ抑えて強い勇気に変えて、ほらで one two three リズムに合わせ体を預けて Swinging with me 素直な気持ち絶対全開全部振り切れ、そんな顔してしょげてないで、ほらもっともっともっと弾けてみよう。
세메리.
みんな一緒にフリフリでノリノリだから one two three その手を伸ばし掴んだチャンスを離さないでね。
고주 콤보. 고주 콤보. 아싸, 들었다.
できたみんな相性最高絶好調、そこから見える景色輝き、きっときっと きっと
와, 노래 진짜 좋다 근데.
君と一緒にみんな一緒に気持ち一つにフリフリでノリノリ、やっぱみんな大好き。
나이스. 아, 마지막 못했다.
成績発表。
아, 고주 콤보 들었다.
ベストクリア。
아, 해냈다. 자, 이 태고의 달인은 제가 좀 더 연습한 뒤에 <laughs> 이, 이게 모션 인식이 좀 어렵네.
ほらねone two three
選ぶドン。
<laughs> 모션 인식이 좀이 아니라 많이 어려워요.
キャラクターを選ぶ
큰일 났네 이거.
ドン。モードを
잠깐만, 그, 그, 아,
キャラクターをいくドン。
여기로 바로 봐도 되나? 해볼게요. 그, 모두 리셋한 상태에서 한번 되나 해볼게요.
曲を選ぶドン。
ほらねone two three リズムに合わせ体を預けて
難しさを選ぶドン。操作スタイルをゲーム始まる ド
오니 가자! 아, 죄송합니다, 임토리님. 이번 거는 체험판이라서, 어, 제가 본판은 오늘 살 예정이라, 일단 이번엔 체험판이라서 노-, 노래가 두 개밖에 없어요. 체험판, 아니, 제대로 된 거는 오늘 저녁에 해드릴 생각입니다.
ほら ねone two three リズムに合 わせ体を預けて Feeling with me 素直な気持ち絶対全開全部本気でそんな顔してしょげてないでほらも っ ともっ と もっ と。
야, 오니 너무 어려워! 오니 너무 어려워! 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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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해!
ン。モードを選ぶドン。
어디, 오니 너무 어려워.
太鼓の達人。
아, 닌텐도 스위치 버전! <laughs> 네, 그, 제대로 된 태고의 달인은 게임은, 게임 플레이는 오늘 저녁 열 시에, 오후 열 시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거 체험판으로 잠깐 한 거라서, 어, 막, 뭐, 나중에 오후 열 시에 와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열 시라는 건 당연히 칠월 십구일 말하는 거예요. 오늘 이미 칠월 십구일이잖아요. 네, 오늘 오후 열 시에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그럼 나중에 뵐게요. 바이바이. 여러분의 anypo 애니포였습니다. 나중에 보세요. 안녕.